안녕하세요. 공모주린이입니다. 오늘은 10월 25일 상장하는 에이치엔에스하이텍과 웨이비스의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를 토대로 상장일 유통 물량을 체크하고 목표 주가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에이치엔에스하이텍의 청약 및 배정 현황을 살펴보면 우리 사주 조합에 배정된 물량은 없었고 기관 투자자에게 37만 5천 주, 일반 투자자에게 12만 5천 주 배정으로 균등과 비례는 각각 62,500주씩 배정되었습니다. 청약 주관사는 미래에셋증권이었으며 청약 건수는 59,176건이 들어오며 기본 한 주에 6% 확률로 두 주까지 배정받을 수 있었습니다. 총 증거금은 1,839억 원가량이 들어와 294만원 정도면 비례 배정이 가능했습니다. 파킹 통장 이자 대비해서는 430 이상 상승해줘야 이득이겠고요. 최종 의무보유 확약은 2.6%로 기존 0.42%에서 배율은 높게 상승했으나 미미한 수준이라 큰 의미는 없겠고요. 최종 확약을 적용한 상장일 유통 가능 물량은 전체 주식의 68.24%나 유통 가능하며 유통 가능 금액은 1,207억 원이 되겠습니다. 에이치엔에스하이텍은 디스플레이 패널과 회로 등을 연결하는 이방성 전도 필름과 주파수 관련 부품인 수정 진동자 제조 및 판매를 주 사업으로 영위하는 기업입니다. 업계 선도 기술력을 기반으로 확고한 시장 지위를 확보해 이방성 전도 필름 시장 내 국내 1위, 글로벌 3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매출액은 꾸준하게 나타내고 있는데 조금 주춤한 상황입니다. 공모가 기준 PER은 13.56배로 value 자체는 그리 나쁘지 않다고 여겨집니다만 코넥스에서 넘어오다 보니 overhang 이슈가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 오늘 코넥스 종가는 21,900원으로 내일은 이 가격 기준으로 시작을 합니다. 청약을 하는 것보다 그냥 코넥스에서 사는 게 더 싸게 살 수 있었겠죠. 그리고 웨이비스도 같이 상장을 하는데 우리 사주 조합에 배정된 물량은 없었고 기관 투자자에게 111만 주가량, 일반 투자자에게 37만 2,500주 배정으로 균등과 비례는 각각 18만 6,250주씩 배정되었습니다. 웨이비스의 주관사는 대신증권이었고 청약 건수는 22만 8,255건이 들어오며 균등은 82% 확률로 추첨, 총 증거금은 3.15조 원이 들어오며 비례 한 주당 1,690만 원이 필요한 청약이었습니다. 파킹 통장 이자 대비해서는 4,935원 이상 상승해줘야 이득이 되겠고요. 최종 확약은 0.11%로 기존이 워낙 낮았어서 전혀 의미가 없겠네요. 최종 확약을 적용한 상장일 유통 가능 물량은 전체 주식의 34.36%가 유통 가능하며 유통 가능 금액은 640억 원이 되겠습니다. 기존 주주 비율이 공모주주의 2배일 정도로 매우 많죠. 웨이비스는 질화갈륨 RF 반도체 칩, 패키지 트랜지스터 및 모듈 등의 제조 기술을 가진 국내 유일 질화갈륨 RF 반도체 전문 기업입니다. 국내 최초, 유일하게 질화갈륨 RF 반도체 칩 양산 기술을 국산화에 성공하였고 방산업체에 납품을 하면서 안정적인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방산 관련주로 엮일 가능성이 높긴 하겠죠.
매출액의 증가는 눈에 띌 정도이며 아직 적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만 공모가 산정시 잡은 추정 당기 순이익은 방산 특성상 미리 계약을 해놓기에 예상 매출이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웨이비스는 3개월의 환매청구권이 부여되어 있다는 게 큰 장점이라 혹시나 상장일의 흐름이 좋지 않다면 기다려볼 수는 있겠습니다. 이렇게 HNS하이텍과 웨이비스를 살펴보았는데 오늘 상장한 씨메스가 무거움을 견디지 못하고 초반 이후 공모가 아래로 내려오며 마감을 했습니다. 시초 부근이 고점인 흐름을 뒤바꾸지 못해 수급은 매우 좋지 못한 상황으로 볼 수 있고 HNS하이텍은 따로 목표가는 잡지 않겠고 웨이비스는 약 40% 정도 상승한 21,000원 정도를 보려고 합니다. 기존 주주가 꽤나 많은데 조금 천천히 매도에 나서길 바랍니다. 기대보다 더 좋은 결과가 있길 바라며 좋은 가격에 매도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본 영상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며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제 채널에서는 10월 25일 두 종목의 상장일 주가 흐름을 실시간으로 제공해드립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내일 상장 방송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